야야야, 피카츄 도망쳐! 헐, 헐, 미친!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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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 빨개 벗은 미친 새끼들이 온다! 죽어! 죽어! Cosnow를 구독하라고요? The Whitetail Incident 바로 한번 가보자. 뭐야? 안녕 강아지? <laughs> 아, 강아지 너무 귀엽네요. 이거 무슨 견종이죠? <laughs> 아유, 일로와. 아유, 귀여워. 아주 그냥, 어? 아유, 꼬질꼬질한 게 아주 그냥, 어? 아유, 그, 어? 맛있겠구만, 어? 아유, 씨, 냄새 안 맡고 싶다, 나도. 어.
맛있겠다고요.
농담이에요, 농담, 여러분들. <laughs> 저 보신탕 먹은 적 없어요.
덜덜덜.
아니, 핥고 싶다고. 예, 그런 뜻이에요. 아유, 귀여워.
보신탕하는 Cosnow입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유, 씨. 아유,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엽다.
못 핥고 싶고 맛있다고.
<laughs> 그런 의미 아닙니다. 예. 여러분이 생각하는, 예, 그 의미도 아니고, 그 의미도 아니고, 귀엽다는 뜻입니다. 예. 강아지 이름 뭘로 지을까? 보니까 약간 피카츄 꼴인데, 그죠? 피카츄의 그 검은색 꼴이잖아, 그지? 너 오늘부터 피카츄야, 알겠지? 자, 피카츄! 가자! 우리 친구가 여기서 실종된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둘이 같이 가서 친구 구하는 거야, 알겠지? 말 잘 들어. 역시 우리 강아지. 강아지 너무 귀여워. 가자잉. 오. 야야야, 너 사냥개 출신 아니야? 셰퍼드면 사슴 잡아봐. 이제 가서 잡아봐. 어? <laughs> 어? 여기 텐트가 있네. 여기 내 친구가 실종이 된 거 같은데요, 여기서. 그죠? 어, 뭐야? 야, 피자국이야. 야, 너 개잖아, 개. 너 후각 좋잖아. 가봐. 찾아! 냄새 따라가, 임마. 너무 이제 오기야 금이야 키워가지고. 오이씨. 어? 내 친구 아니야, 얘? 야생동물한테 습격을 당했나봐. 정말 심하게 피를 흘리고 있어. 그 캠핑하는 애들 중에 한 명인가봐. 아, 정정할게요. 이 캠핑하는 애들 친구가 아니고요, 주인공 관리인이야. 근데 신고 전화가 와서 왔더니 사람이 죽어있는 겁니다. 야, 그럼 너도 내 애완동물이 아니고 여기 나름 관리견이잖아, 그지? 나름 너 직책과 지위가 있는 강아지인데 많이 못 믿었다잉? 뭐 어쩔 건데 이러고 있네.
샷건이 있어요? 아, 이제 내 동료 요원이 조나단인데 걔는 여기 샷건을 두고 그냥 갔나봐. 납치된 것 같은데요, 그죠? 오케이. 야, 좀 귀신 좀 나올 때는 좀 짖기라도 해봐. 날 지켜주는 것까지 안 바래. 어? 근데 이제 좀 어떤 괴물이라도 있으면 짖어보기라도 하라고. 알겠어? 알았어, 몰랐어? 말 안 들어? 대답해. 대답 안 해? 대답, 대답, 대답! 어쭈! 대답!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좋고요.
진짜.
<laughs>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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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자.
개웃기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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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우리 원래 이렇게 놀아요. 우리 원래 이렇게 노는 거야, 여러분들. 예, 강혁 씨한테 제보하지 마세요. 우리 사이는 좀 약간 좀 그래. 이렇게 좀.
강아지 청각 사라졌을 듯.
<laughs>
호위츠 더워서 정신이 나가버린 WW.
아, 모르겠고. 자, 일로 한번 가보자. 아, 길이 있네. 오? 오? 피카츄! 야, 내가 너 보고 짚고 가라고 했지만 너무 혼자 행동하는 거 아니야? 너 그러다 죽으면 어떡하려고? 미안해, 장난이었어. 너 알잖아. 왜? 피카츄! 이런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무슨 제사를 지내고 있는 것 같은데? 조나단 살아있어. 일단 조나단부터 구해야 돼. 아, 왼쪽, 오른쪽이 캠핑 온 사람이고 가운데가 내 친구 조나단이에요. 아니 근데 조나단이 문제가 아니야. 피카츄 어딨냐고. 이씨, 니들 피카츄를 개우기로 만들어봐. 씨. 만들기만 해봐. 바로 니들 머리 제사상 올라가는 거야. 전부 다. 씨. 자, 오케이. 일단은 내가 총이 있으니까 그래도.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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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씨, 빨개 벗은 미친 새끼들이 온다. 죽어 죽어. 나 잠깐 두 발밖에 안 남았어. 일타 쌍피. 안 돼, 일타 쌍피가 안 되잖아. 아씨. 조나단! 총알이 없어요. 총알이 없어요. 구해줄게. 아! 아니야, 근데 어떻게 나 총알이 없다니까, 이거. 아까 강아지랑 장난치려고 두 발 써버렸다. 그래서 지금 망했어요. 지금 진행이 안 돼. <laughs> 총알이 없어가지고. 아! 아, 죽여, 빨리. 다시 할게요. 예. 엥? 네 발부터 시작인데? 일단 쌍피. 아, 망했다, 이거. 아니, 개발자님! 처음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개발자님도 내가 강아지랑 장난치려고 총알을 다 쏴버릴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나봐.
죽어! 인당 한 발. 한 새끼 더 와. 어딨니? 조나단 괜찮아? 조나단이 왜 이러지? 뭔가 악령에 쓰인 것 같아. 오, 조나단! 조나단! 야야야, 피카츄 도망쳐! 헐, 헐, 미친! 토리토리 초파로 변한다! 야야야, 피카츄야! 아이씨. 여기요. 당신들은 괜찮은 거예요? 가셨네요. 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식인종들이 더 있다고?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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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야! 와, 진짜 개 많아. 남자야, 여자야? 도 없고 도 없어? 도대체 성별이 뭐야? 아이씨, 우리 피카츄만 구해야 돼. 솔직히 조나단 알바 아니고요. 이미 악령 돼버렸고. 나 우리 피카츄만 데리고 집에 갈 거야. 피카츄 제발 돌아와. 나보다 조나단이 더 좋은 거야?
텐트에 총알 있는 것 같아요.
텐트예요? 오! 감사합니다. 나이스! 뭐 텐트는 아니었지만 총알이 계속 나오는구나. 일단 잡아. 와, 근데 끝도 없이 나와. 잠깐만, 잠깐만. 오, 진짜 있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주님 곁으로, 주님 곁으로, 알라 곁으로, 부처님 곁으로, 주님 곁으로. 자, 다 잡았습니다. 으씨. 아, 다 죽이고 일로 오는 거네. 오, 초파! 죽어. 잠깐만, 나 근데 총 하나밖에 없어.
차 위에도
아, 여기 있네.
아이템 있는 거 아님.
아, 감사합니다. 있어, 있어, 있어. 나이스, 나이스. 어딨어, 어딨어. 아이, 이렇게 지형지물 이용해서 돌아. 그러면 얘가 길찾기 알고리즘이 헷갈리기 때문에 나랑 거리가 벌려지거든? 이거는 이제 개발자 뇌예요. 오케이, 자, 거리 벌렸죠? 어딨어, 어딨어? 어딘지 모르겠으면 이거 총알 먹어. 초파! <laughs> 초파 꼈다! <laughs> 나이스! 이것이 바로 개발자네. 자, 좋습니다. 이것이 바로 Cosnow가 공포게임. 와! 어어어어. 아! 아! 와, 얘 머리로 들이받네. 미친 사슴.
오, 조나단! 정신 차려. 사람으로 돌아오라고! 조나단! 1, 2. 조나단, 내 강아지 봤어? 내 피카츄? 두 발. 잠깐만, 두 발밖에 없는데? 더 없어? 여기 있다. 1, 2, 3. 세 발? 아, 세 발 가지고 부족한데 지금? 이거 되나 이거? 하나이, 둘, 서이. 자, 오케이. 자, 지금 총알이 몇 발 남았냐 관건이거든요? 지금 하나 있었어, 하나. 아, 두 개 있다. 나이스. 두 개면 충분해. 딱댐 딱코. 하나, 나이스! 한 발로 끝냈습니다. 오케이. 아씨. 피카츄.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예, 재밌었고요. 도대체 무슨 <laughs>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 맛에 똥게임 하는 거 아닐까? 예측할 수 없는 이런 이 재밌는 사람 냄새 나는 그런 게임이죠.